트위터상에 공유되는 황당한 사건들과 음모론을 한데 모아보았다. 황당사건 영상 시간입니다. 전 영상에서 시청자 중에 한 분께서 몸을 사려야지 아니면은 제 유튜브 채널이 폭파당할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해주셨는데 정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앞으로는 수위 조절을 좀 더 하면서 조심스럽게 영상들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황당한 사건들이 있을까 빨리빨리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는 상큼하게 미국 범죄 소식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도 인기가 있는 명품점 구찌죠. 구찌에서 흑인들이 물건을 털어가는 아주 정겨운 장면이 다시 한번 포착이 되었고요. 같은 장소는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털어간 물건은 밖에서 이제 운전수가 기다리고 있죠. 영화의 한 장면처럼 운전수가 기다리고 있다가 물건 털어가지고 나오면은 같이 태워가지고 도망가는 모습들 어렵지 않게 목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경비원들은 대부분 지켜볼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지 않고 맞서가지고 훔친 물건을 되찾으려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엄청난 고군분투. 안타깝게도 그를 도와주는 사람은 없네요. 이어서는 미국의 펜실베니아주에서 여기 있는 백인 남성이 길거리에 앉아서 쉬고 있는데 흑인 이유 없이 그에게 다가가서 그의 머리에 총을 대고 쏴가지고 이 사람을, 이 백인 남성을 살해했습니다. 아무런 일면식도 없는 사이인데 말이죠. 다음으로는 전에도 문제가 됐었는데 시카고에 있는 십 대들이 이번에 다시 한번 편의점을 털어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다 흑인이죠. 저렇게 흑인들이 저지르는 사건 사고들을 전해드리면은 제가 무슨 인종차별주의자인 것 같습니다만은 이렇게 한쪽에서 계속해서 큰 문제를 저질러 버리니까 선입견이 생기기가 아무래도 쉽죠. 멕시코 하면 마약 생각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쪽으로다가 선입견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착하고 멋진 흑인들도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좀 나와가지고 이들을 이끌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어지는 황당 사건, 정확히 어떤 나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 부부가 야생동물 사파리 구경을 하던 중에 말싸움을 하고 화가 나가지고 그만 차 밖으로 뛰쳐나왔는데요. 어떤 일이 발생을 했을까? 실제로 저렇게 호랑이한테 물려가는 모습을 보니 무섭습니다. 굉장히 살벌하다. 옛날에는 마을에 호랑이가 내려와가지고 사람들을 물어갔더라 그러죠. 와, 끔찍하네요.
자, 그 다음으로는 샌프란시스코 영상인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금 펜타닐 때문에 계속해서 난리가 나고 있는 상황인데 나라나 주정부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이상합니다. 여기다가 더욱더 많은 불법 이민자들이 미국 내에 들어오게 된다면 상황은 악화될까요? 나아질까요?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내 집 마련이 굉장히 어렵고 주거 문제가 크게 대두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불법 이민자들에게는 무료로 사는 곳이 제공이 된다라고 하네요. 보시는 사진은 뉴욕인데 뉴욕의 집값 얼마나 비쌉니까? 여기서 공짜로 살 수 있다. 대박이네요. 자, 그런가 하면은 사람들의 인식을 뒤엎으려는 노력들이 계속되기도 했었죠. 피씨 문화라고도 불리는데 캘빈 클라인 천구백구십이 년도 때 모델과 이천이십이 년도 때 모델 확연히 다른 모습을 한눈에 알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비만을 아름답다라고 사람들에게 주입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모습. 다음으로는 좀 지겨운 소재일 것 같아가지고 금방 넘어가기로 하겠는데 또 재미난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한 엄마와 아들이 동시에 성전환을 해가지고 아빠와 딸로 변화된 그런 사례가 있었다라고 하네요. 엄마와 아들이 이제는 성전환을 시작해가지고 아들은 딸이 되고 엄마는 아빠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뒤에 피카츄가 응원을 해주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어린 아이들에게 그루밍을 통해서 성전환을 강요를 하기도 하는데요. 강제로 아이들 몸에 반대 호르몬을 주입했다가 응급실로 아이들이 실려오는 사태가 잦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악마 같은 것들. 자, 그런가 하면은 트위터상에 또 재미난 음모론이 돌고 있습니다. 당연히 과거에도 한 번씩 오르내리기도 했었던 것인데요. 다시 한번 화두로 떠오르는 것. 자, 미셸 오바마가 사실은 남자다, 트랜스젠더라는 음모론들과 구설수들이 인터넷을 떠돌고 있습니다. 자, 등짝을 봐도 이것은 남자 등짝이다라는 것이죠. 여자일 수가 없다. 이건 남자 등짝이다. 확실히 힘이 굉장히 셀 것 같은 그런 풍채라고 볼 수가 있겠죠. 무섭습니다. 무섭다라는 생각마저 들 정도인데, 자, 아무튼 이 음모론에 기름을 끼얹는 과거 영상 및 발언이 다시 한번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조안 리버스라는 미국의 꽤 유명한 코미디언이자 티비쇼 호스트가 있죠. 이천십사 년에 별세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분이 별세하기 팔 주 전에 리포터가 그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언젠가 미국의 첫 번째로 게이 대통령이 탄생할 수 있을 것이냐 라고 묻자 그는 이렇게 답을 합니다.
See the first gay president or the first woman president?
Well, we already have it with Obama.
미국은 이미 게이 대통령을 가졌는데 바로 오바마였다. 그러자 질문을 한 리포터가 깜짝 놀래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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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그게 지금 뭔 소리입니까? 라고 되묻자 그는 이렇게 추가로 답을 하는데,
You know, Michelle.
Is a tramp.
미셸 오바마가 트랜스젠더다 라는 말을 남기고 올라가 버립니다. 저작권에 걸릴까봐 영상을 끊어서 보여드렸는데요. 어렵지 않게 해당 영상 찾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바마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아무래도 트럼프 지지자들이 많이 있겠죠. 이런 사진을 캡처해가지고 올리기도 하는데 뭐 사진은 얼마든지 조작될 수가 있겠습니다. 항간에서는 미셸 오바마가 임신한 사진은 단 한 장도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그의 자식들도 그들의 자녀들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하는데요. 특이한 점이 또 있다라면은 바이든을 뒤에서 오바마가 조종하고 있다라는 음모론이 있는 가운데 이상하게 바이든 정부 들어가지고 이 트랜스젠더라든지 성전환에 대해서 강요를 하는 듯한 움직임이 많아진 것은 확실히 사실입니다. 자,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 역시나 어디까지나 음모론이기 때문에 한 귀로만 듣고 한 귀로만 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트럼프 지지자들은 이런 사진을 올리기도 하는데요. 여기 있는 이 네 명 같은 경우는 전쟁을 열 번이나 일으켰는데 아무런 죄목도 없다. 그러나 트럼프 같은 경우는 전쟁을 한 번도 일으키지 않았지만은 그에게는 범죄 혐의를 일흔여덟 번이나 씌웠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도 당연히 깨끗한 사람은 절대로 아니죠. 그럼에도 한 가지 인정할 수 있는 것은 전쟁이 한 번도 없었다. 임기 기간에. 그것만큼은 뭐 잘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에 대통령 선거가 다가옴에 따라 가지고 계속해서 트럼프를 기소하겠다, 유죄다 등등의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최악의 경우 그에게 육백사십일 년형이 선고가 될 수 있다라는 기사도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황당한 것은 왼쪽에 보이는 흑인 남성, 굉장히 나쁜 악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살짜리와 아홉 살짜리 여자애들을 강간을 했는데 법원에서는 백팔십 일 동안 구금할 것을 명령을 했다라고 하네요. 그 후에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뉴욕이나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는 그냥 풀어주기도 합니다. 범죄자들을 그냥 내보내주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특히 흑인들은. 이어서는 또 다른 황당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클라우스 슈왑, 세계경제 포럼의 악마들의 우두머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사람의 딸내미가 나와가지고, 닮았죠? 딸내미가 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사람들이 좋아하든지 싫어하든지 상관없이 기후변화에 대비하기 위해서 영원한 락다운 시스템을 적용할 것이다라고 발표 아닌 발표를 했습니다. 팩트체크까지 됐다라고 하는데요. 이런 말을 확실히 했다라는 것이죠. 전염병 사태 때 락다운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부작용이 발생을 했었습니까? 어찌 보면은 그것은 모두 테스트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에 대해서 분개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도 아닌 것이 사람들로부터 선거를 통해서 선출받은 것도 아닌 것들이 나와가지고 사람들의 운명에 관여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문제는 세계 각국의 원수들이 이네들 말을 듣고 있습니다. 답답한 상황.
그런가 하면은 벌레들을 먹이는 것도 모자라가지고 샤워했던 물을 재활용해가지고 맥주로 만들어가지고 마실 수 있다라고 하면서 씨엔엔을 앞세워가지고 또 되도 않는 선동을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는 뭐 독립적인 뉴스 미디어라고 볼 수 있는 지로헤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할리우드에서 작가들과 연기자들이 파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너희들에게 나쁜 소식이 있다라고 하면서 여기는 이 사람 비키 벌나로라는 사람의 트윗과 영상을 공유를 했습니다. 무슨 내용인가?
Have this awesome tropical print. This print reminds me of Hawaii so much, and it also makes me wanna go back to Hawaii because that's literally my favorite.
자, 이 사람이 비키니 모델을 하게 될 것인데 뭐 하와이에서 촬영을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게 뭔 생뚱맞은 소리냐, 이거 남자들 보라고 올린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 에이아이입니다. 실제 하는 인물이 아니라 에이아이, 이 캐릭터 자체, 모델 자체가 에이아이라는 것이죠. 앞으로 인간을 대체할 수도 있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지금 이 정도인데 몇 년만 더 지나게 되고 나면은 구분하기도 힘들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오늘 황당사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이없는 사건들과 심각한 사건 그리고 음모론들 재밌게 보셨다면 시청료로서 광고 한 편 끝까지 틀어주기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